이번에는 게시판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블로그가 설치되어 있고요. 홈페이지에 보면 블로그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클릭해 보면 여기에 있죠. 갤러리는 현재 게시판 설치가 안 되어 있고요. 공지 자료실도 역시 없습니다. 이것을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카테고리 관리에서 카테고리를 추가하면 되고요. 이와 같이 갤러리나 공지사항을 추가하는 것, 그건 이미 매뉴얼로 안내 드렸고요. 이제 설치해 보겠습니다. 커뮤니티 하이에 갤러리 카테고리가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에서 갤러리라고 타이틀을 짓고요. 이 순위는 여기에 순위입니다. 이 순위 하면 되겠죠. 생성합니다. 들어왔고요. 그리고 하나를 더하죠. 커뮤니티 공지 자료실에 공지사항 정도, 네, 3으로 하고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리스트를 탭을 보면은 여기 스킨이 설치 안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갤러리 클릭해 봅니다. 리스트에서 다국어까지 매뉴얼을 쭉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다국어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네, 됐고요. 설치됐습니다. 공지사항, 예, 다국어로. 이 다국어는 계속 업데이트 될 예정이고요. 필요한 것은 요청해서 다국어 버전으로 전환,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네, 이렇게 되면은 한번 볼까요? 우선은 여기에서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죠. 갤러리 공지사항 현재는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는 설치가 되었지만, 여긴 게시판을 설치했지만 아직 게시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컨텐츠 관리의 page index로 가서요. Page index입니다. 여기에서 갤러리 공지자료실이 있죠. 여기에 페이지를 생성해 줘야 됩니다. 이건 생성이 되어 있고요. 페이지 생성, 페이지 생성. 네, 그것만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보겠습니다. 네, 들어왔죠? 공지자료실 들어왔고요. 게시판을 계속 추가하는 것은 굉장히 쉽죠. 2차 카테고리에서 뭐 자료실 해놓고 방금 보여드린 대로 추가하면은 여기에 게시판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클릭하고요. 클릭해서 지금 이 동영상은 관리 매뉴얼이기 때문에요. 세부적으로 글 편집하는 과정은 생략하고 소개 기능 부분, 주요 기능 부분만 소개해 드리는 것입니다. 갤러리 해서 게시판 공통 설정으로 갑니다. 공통 설정에서 제품 소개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여기를 선택하겠고요. 태그를 여러 개 만들 수도 있죠. 그러면 하나의 게시판에 여러 개의 태그 탭이 생성되고 그렇게 하면 주제별로 분류된 그런 게시판이 되겠습니다. 리스트 요약글. 리스트 요약글은 갤러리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하죠. 사용을 해보고요. 본문 요약글은 필요 없다고 보고요. 썸네일은 있어야겠죠. 갤러리이기 때문에. 썸네일 사이즈, resize 사이즈를 지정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대체로 한 500 정도 하면은 적정하고요. 다른 것은 유튜브 게시판을 사용할 경우에는 유튜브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필요치 않고요. Multi image resize를 네, 그냥 1500으로 해도 되고요. 등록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view layout을 지정해 줘야 됩니다. 세 개 중에 하나죠. View는 레이아웃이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단일 view죠. View side는 하나, 두 개, 양쪽으로 나뉘어진 두 개의 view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view로 일단은 해보고요. View title style은 몇 개가 있는데요. 보통 2로 해도 괜찮고요.
그리고 view 가로 사이즈 최대 900 픽셀 정도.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여기는 50 픽셀 정도 하고요. 세부적으로 여러 가지를 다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나 이 정도 하면 됩니다. View, 타이틀 두 개는 필수가 되겠고요. 그리고 가로 사이즈, 기본 사이즈는 1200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multi image style, 슬라이드나 갤러리로 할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일반 갤러리인 경우는 그냥 갤러리로 하면 무난합니다. 댓글을 쓸 것인지도 지정할 수 있고요. 비밀번호도 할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이 지금 이제 갤러리 이 부분에 대한 설정을 한 것입니다. 여기에 글 등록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네, 글 등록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글을 먼저 게시판의 경우에는 글을 먼저 제목을 먼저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테스트라고 하나 해보죠. 여기는 회원관리의 admin의 닉네임이 여기에 나오게 되고요. 물론 바꿔도 됩니다. 여기에서 글 등록하고요. 글 등록한 다음에 보면은 순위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실제 홈페이지 쪽에 나오는 리스트의 순서를 바꿀 수 있죠. 기본값은 등록된 ID 순으로 되어 있고요. ID가 클수록 그보다 우선순위는 2순위입니다. 그래서 높은 수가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기본값은 0이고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3을 넣었다. 그러면 이게 맨 위에 올라가죠. 근데 그 아래에 글을 하나 더 작성한 다음에 5를 하면은 그게 맨 위로 올라가는 그런 식입니다. 이거는 글을 오픈 대기 상태로 변경할 수 있고요. 이건 조회수와 등록일. 기존 글을 가져올 경우에는 필요한 기능이죠. 게시글의 조회수랑 날짜를 맞춰줘야 되니까요.
여기 태그 같은 것도 여기서 변경할 수 있고, 여기는 카테고리 변경하고요. CMS에서 글을 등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댓글이 들어왔을 경우에 여기에서 댓글에 대한 답글, 확인 이런 걸 할 수 있고요. CMS 한번 클릭해 보죠. 여기 보면은 게시판 우선 닫아 놓고요. 여기에 보면 지금 이 사이트에 영어 1어까지 다국어로 해놨기 때문에 이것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게시글을 영어 1어로도 작성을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언어별로 언어 탭을 클릭하면 바로 게시글이 영어 1어로 바뀌게 됩니다. 물론 이 언어는 더 추가할 수도 있고요. 그건 커스텀 작업 요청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네, 여기 그리고 게시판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view에 대한 설정도 있고요. 이것은 게시판 매뉴얼을 통해서 상세하게 전부 다 소개해 드릴 거고요. 썸네일도 등록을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것으로 한번 썸네일을 올려보도록 하고요. 이거는 썸네일의 최대 가로 사이즈를 지정하는 것이고요. resize가 되죠. 썸네일 이미지가 너무 큰 게 들어가면은 트래픽이나 이미지 로딩 시간이 있기 때문에요. 여기서 올릴 때 지정해서 올릴 수 있습니다. 썸네일 등록해 보고요. 제목은 테스트가 있는데 테스트보다는 다른 제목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미지 뿐만 아니라 내용, 글 모든 것을 다 수정할 수 있는 모드이기도 합니다. 글 등록뿐 아니라 여기에는 편집창이기 때문에요. 제목부터 등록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글을 등록하고 그냥 버튼은 글 입력한 다음에 버튼 눌러서 등록하고 그런 다음에 수정으로 다시 가서 수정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요. 여기에서 그냥 글 등록과 편집 두 가지 모두가 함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제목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제목 수정. 네, 이제 여기에 글 등록 리스트 부분만 한번 우선 보죠.
네, 이와 같이 되죠. 네, 이미지 있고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리스트 요약글을 하나 해놨기 때문에요. 긴 사용함으로 해놨죠. 그래서 그것을 리스트 요약글을 한번 등록해 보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되죠. 네, 클릭하면 여기 타이틀 부분이고요. 내용 부분은 아직 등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와 같이 한다는 것까지 보여드리고요. 실제 등록 사례는 여기에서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등록 하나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요. 같은 거죠. 이와 같이 등록할 수 있습니다. Top 부분 타이틀이 아니고 이미지 텍스트로 하게 되면 이미지와 타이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타이틀 스킨 중에 하나죠. 좀 전에 것처럼 타이틀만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내용 부분을 하나 테스트로 넣어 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게시판 매뉴얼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등록이 됐고요. 요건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목을 영어, 일본어로 할 수도 있고요. 이거 다국어 버전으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한글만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것은 나오지 않습니다. 전부. 예. 영어 1호 버전은 나오지 않고요. 그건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까 본 것은 page top 이미지고요. 이와 같이 등록이 됩니다. 여기에서 태그를 등록할 수 있고요. 태그를 등록하면 리스트에 나옵니다. 그것도 역시 게시판 매뉴얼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의 그 스킨들이 있습니다. 스킨들을 변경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예를 들면은 다시 보죠. 블로그고요. 갤러리죠. 갤러리를 리스트 형식으로 바꿀 수도 있죠. 여기에서 게시판을 리스트로 그냥 여기 이거로 바꿔버리면 됩니다.
여기에서 미리 보기를 하면은 게시판이 어떤 스타일인지 미리 보기 할 수 있고요. 이와 같이 되어 있죠. 이런 스타일이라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것으로 바꿨고요. 그러면은 스킨을 바꾸면은 바로 바뀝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다시 스킨을 이것으로 돌려놓을 수 있습니다. 다시 돌렸고요. 여기에서 새로 고침하면 다시 돌아갑니다. 이와 같이 된다는 정도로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